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Yes, 예, 예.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래해. 하나님이 주신 나라 우리 모두 다 같이 춤춰요. 루루루루 뚜뚜빠빠. 하나님이 주신 예쁜 손, 하나님이 주신 예쁜 발, 하나님이 주신 예쁜 입, 큰 소리로 찬양해. 루루루루 뚜뚜빠빠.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래해. 하나님이 주신 나라 우리 모두 다 같이 춤춰요. 루루루루 뚜뚜빠빠. 하나님이 주신 머리, 하나님이 주신 마음, 하나님이 주신 목소리로 큰 소리로 찬양해. 루루루루 뚜뚜빠빠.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래해. 하나님이 주신 나라 우리 모두 다 같이 춤춰요. 루루루루 뚜뚜빠빠.
우리 친구들 안녕! 간사님은 영유아유치부의 유치부 이찬미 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지냈나요? 간사님이 요새 밖을 다녀보면 어, 너무너무 날씨가 추워요. 우리 친구들 이런 날씨에는 에치! 감기에 걸리기 딱 좋아요. 우리 친구들 밖에 나갈 때 항상 두껍게 입고 장갑, 목도리 꼭 챙겨서 우리 친구들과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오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여기 그림자가 있어요. 이 그림자에 어떤 그림이 들어가면 알맞을지 우리 친구들 간사님과 함께 찾아볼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어떤 걸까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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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바로 삼 번. 잘했어요. 어? 여기 그림을 보니까 다윗이 무엇을 하고 있는 그림이에요. 다윗이 뭘 하고 있죠? 다윗이 신나게 춤을 추고 있어요. 무슨 좋은 일이 있는 걸까요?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간사님을 따라서 같이 말씀 읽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은 한낱 목동에 불과한 나를 세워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며 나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내가 큰 축복의 자리에 있을 때나 깊은 고난의 길을 걸을 때나 늘 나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고 원수 앞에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우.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살리라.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히 살리라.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다윗이 찬양하면서 어떤 고백을 했는지 기억나나요? 우리 영유아유치부 일월 말씀 암송의 구절이기도 한데요. 어떤 말씀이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 말씀. 아멘. 맞아요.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니 나한텐 부족함이 없어요. 하나님과 함께라면 어디든 쉴만한 물가가 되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면 저는 언제든지 안전하게 갈 수 있어요. 라는 아주 놀라운 다윗의 고백이었어요. 맞아요. 다윗이 오늘 말씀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죠? 다윗이 아주 어린 소년이었을 때, 매, 양을 치는 목자였을 때 무서운 곰과 어흥 사자로부터 지켜주셨던 분은 누구셨죠?
하나님, 맞아요. 그리고 무시무시한 거인 골리앗, 골리앗과의 전투에서도 승리하게 하시고 다윗을 지켜주셨던 분은 누구셨죠? 맞아요. 하나님. 사울 왕이 다윗을 향한 질투에 눈이 멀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 다윗의 생명을 지켜주셨던 그 분은 누구셨죠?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어떤 상황에 처했던지 모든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다윗의 생명을 지켜 보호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은 그런 하나님과 늘 함께 동행했죠. 드디어 다윗이 빰빠밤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다윗이 왕위에 오르기까지, 왕관을 쓸 때까지 인도해 주셨던 분은 누구였죠? 맞아요. 바로 하나님. 다윗은 어딜 가든지 전쟁을 하든지 승리했어요. 모든 전쟁에서 구원해 주시고 지켜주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에요. 맞아요. 다윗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다윗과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며 지켜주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다윗은 한순간도 내가 잘나서 그래! 내가 멋있어서 그래! 내가 싸움을 잘해서 그래! 난 원래 용감하니까! 나는 뭐든지 잘하지! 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왕이 된 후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법궤를 이스라엘의 중심, 예루살렘 성으로 가져왔어요. 혼자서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기 원했거든요. 이스라엘의 백성 중 오랜 역사에 오래전 블레셋에게 빼앗겼다가 다시 찾은 법궤. 그 당시 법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상징했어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해주시고 다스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법궤를 이스라엘의 중심 예루살렘 성으로 가져왔어요. 다윗은 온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길 간절히 바라며 법궤를 이스라엘 중심으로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법궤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올 때 다윗은 그 누구보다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신나게 춤을 추며 찬양했어요. 우리가 처음 키즈에서 보았던 다윗의 춤추는 모습 기억나나요?
맞아요. 그 모습처럼 다윗은 신나게 춤추며 찬양했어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 덕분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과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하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만 찬양하고 하나님만 예배했어요. 이스라엘은 그 어느 때보다도 평안하고 부족함이 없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참 목자가 되어주셨기 때문이에요. 다윗 왕이 먼저 앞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만 예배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그런 백성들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친구들의 찬양을 기뻐 받으신답니다. 마음 다해 하나님을 기뻐하고 노래하며 찬양하며 주님 앞에서 열심히 뛰어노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기뻐하세요. 우리 친구들 꼭꼭 기억해요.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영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명 한 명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다윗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푸른 풀밭에 쉴만한 물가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이라는 그 사실을 말이에요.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목자 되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 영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내어놓고 매일매일 매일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 앞에 참 예배로 드려지는 우리 영유아유치부 친구들의 모든 삶이 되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이제 간사님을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또 더 밝은 모습으로 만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 말씀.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아, 에, 이, 오, 우.
노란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